조현성 엄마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말해야 돼요? 첫 해에 왔어요. 첫 해 2학기, 이게 8월, 9월이었던 것 같아요. 발달장애예요. 발달장애 2급. 근데 지금은 발달장애라고 안 하고 또 이름 바뀌었더라고요. 아니, 원래는 자폐성 장애였는데 지금 발달장애로 바뀌었나? 그걸 잘 모르겠어요. 나이가 먹어가니까 <laughs> 그런 것도 별로 무뎌져가지고 하고 있어요. 처음에 첼로 3년 하다가 비올라로 바꾼 지 10년 다 돼가네요. 선생님한테 받았어요. 심하게 오지는 않았지만 이제 순간순간 이게 다른 행동을 이렇게 못 봤던 행동들을 했어요. 이게 또 안 하던 게 장애가 나오고 그게 또 없어질 만해서 좀 지난다 괜찮다 싶으면 또 새로운 행동이 나오고, 그래서 그게 몇 개월씩 갈 때도 있고 한 1년씩 갈 때도 있고. 근데 그런 예 뭐랄까 사춘기가 음악을 했으니까 그거를 넘어간 것 같아요. 이제 성장을 해서 나이가 먹어가니까, 이제 제가 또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제 그게 제일 걱정인데, 우리 장애를 가진 엄마들이 다 생각하는 거지만 엄마가 이제 나이가 먹어서 애들 케어를 하지 못할 때 그게 제일 걱정이죠. 현성이한테 삶의 의미라고 해야 되나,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뷰티플마인드를 안 만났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감사한 것도 있고 현성이한테는 희망인 것 같아요.
좋아요. 자, 그대로 카메라. 자, 하나, 둘. 자, 한 번 더 갈게요. 자, 하나, 둘. 좋고, 한 번 더 마지막. 자, 하나, 둘.